한방조합 적중 내역입니다. 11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인천유나이티드 대 요코하마 F 시작하겠습니다. 인천은 이 경기를 승리하면 마리노스와 순위를 바꿀 수 있다. 원정에서 다득점에 성공하며 승리한 상대기에 홈에서 자신있게 경기에 임할 것이다. 지난 주말에는 리그 우승팀인 울산을 제압하기도 했다. 그러나 베스트 전력으로 경기에 나설 수 없다. 무고사와 제르소, 음포쿠가 모두 부상으로 빠진 데다 신진호와 문지환 등 중원에도 이탈자가 있다. 울산전 승리를 이끈 김도혁과 박승호, 홍시후와 천성훈 등이 선발 출전해야 한다. 마리노스는 이 경기를 패하고 산둥이 승점을 따내면 1위에서 졸지로 3위까지 추락할 수 있다. 때문에 원정에서 무리하지 않고 패하지 않는 데 집중할 것이다. 게다가 지난 주말 리그 우승 경쟁에서 고베의 우승을 내줬기에 아챔에 집중할 수 있다. 로페즈와 에우베르의 최전방 공격수들이 정상적으로 나설 것이고 야마네와 키다가 중원을 지탱할 수 있다. 마리노스의 승리를 본다. 홈에서 기회를 노리려는 인천이 경기 내내 있을 팬들의 응원과 함께 공격에 기여를 올릴 것이다. 그러나 어린 선수들이 잘해준다 해도 무고사와 제르소 없이는 두두와 마츠바라가 버티는 상대 수비를 뚫기 어렵다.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릴 것이기에 수비 라인에 부담이 생길 인천 상대로 에우베르와 마테우스가 역습으로 해결할 마리노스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가와사키 대 조호르다룰 시작하겠습니다. 가와사키는 지난 라운드에서 빠툼을 완파하고 4전 전승에 성공했다. 리그에서는 부진한 경기력으로 중위권에 그쳤지만 일왕배와 아챔에서 우승을 노리고 있다. 지난 주말 경기에서는 다미앙과 와키자카의 골이 터지며 가시마를 완파하는 등 최근 분위기도 좋다. 와키자카와 주앙 슈미트 등이 벤치에서 나설 정도로 부상자 없이 풀핏으로 시즌 마무리에 임하고 있다. 조호르는 지난 홈경기에서 헤베르츠의 선제골과 라시드의 결승골로 승리했다. 울산 원정에서 패했기에 그 경기를 승리하지 못했다면 탈락이 확정되는 것이었는데 위기를 넘겼다. 그러나 울산의 상대 전적에서 밀려있기에 2위로 가기 위해서는 울산보다 승점 한 점이라도 앞서야 한다. 조 1위인 가와사키 상대로 패하지 않는데 집중하며 역습을 노려야 한다. 가와사키의 승리를 본다. 조호르는 홈에서 착실하게 승점을 추가했지만 원정 경기력은 기복이 크다. 아챔에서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는 데다 홈의 이점도 살릴 가와사키를 넘기 어렵다. 타치바나다와 슈미트가 중원에 나서 경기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마르시뉴와 다미앙, 고미스가 기회를 해결할 가와사키가 연승 행진을 이어갈 것이다. 금일 비지빠툼 대 울산현대 시작하겠습니다.
빠툼은 태국 최강팀으로 이번 아챔에서도 좋은 성적을 기대했다. 그러나 4경기를 모두 패하며 탈락이 확정적이다. 가와사키가 울산과 조호르를 잡아주며 남은 2경기를 승리하면 골득실을 노릴 수 있지만 가능성은 높지 않다. 그래도 홈경기기에 송크라신과 아우비스, 세르게예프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을 공격적으로 투입할 것이다. 단, 중앙 미드필더인 알바레스가 징계로 이번 경기에 결장하는 악재가 있다. 울산은 조 2위지만 이번 라운드 결과에 따라 3위로 추락할 수 있다. 때문에 원정에서 무조건 승리를 노려야 한다. 마지막 일정이 조 1위인 가와사키 전이라는 점도 부담이다. 지난 주말 리그에서는 인천에 완패했는데 로테이션을 크게 돌리지 않고도 패했기에 충격이 크다. 울산의 승리를 본다. 빠툼의 홈이긴 하지만 사전 연패의 성적으로 인해 어느 정도는 탈락이 유력하고 선수들의 집중력이 떨어졌을 수 있다. 보야니치와 김민혁이 부상으로 인해 나서기 어려운 울산이지만 이규성과 아타루가 중원을 지킬 수 있고 아담이 피지컬을 앞세운 침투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금일 산둥타이 대 카야F 시작하겠습니다. 산둥은 인천과의 리턴 매치를 모두 승리하며 2위로 올라섰다. 그러나 1위인 마리노스의 승자승에서 밀릴 뿐 승점은 같다. 때문에 이번 라운드에서 탈락 확정팀 상대로 승리하면 아챔 조별 예선 통과가 유력해진다. 이위에니와 지상 등 중앙의 라인을 올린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할 것으로 보이고 펠라니와 마갈량이스가 공격을 주도할 것이다. 카야는 필리핀 리그 우승팀이자 리그컵에서도 결승에 오르며 더블이 유력한 팀이다. 그러나 아챔에서는 4경기에서 경기당 3골을 실점하며 전체 2골에 그치는 졸전 끝에 탈락이 확정됐다. 이미 상위 2개 팀이 승점 9점을 획득했기에 남은 일정에 대한 동기부여가 없다. 산둥의 승리를 본다. 물론 원정팀도 사이와 가요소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원정에서 나설 수 있다. 그러나 지상과 ENA 등 중원 압박은 물론 점유율도 잘 따내는 산둥 중원을 넘기 어렵다. 펠라이니의 확실한 마무리가 있을 산둥이 승리하고 1승을 더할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